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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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일 세기는 사회 전 분야의 인터넷 디지털 시대입니다.
음,
오늘 출범하는 사단법인 한국 이용사의 바버티비가 저 김선희 중앙회장과 임직원 여러분의 개척자 정신으로 사명감을 갖고 회원 여러분.
음, 음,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시시각각의 정철진입니다. 예, 오늘은 소상공인 기능경진대회 관련 소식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이번 대회는요, 이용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실력을 뽐낸 자리였는데요.
음,
실은 이 대회의 의미가 좀 남다릅니다. 왜냐하면 무려 십육 년 만에 이용사 분야의 대회가 열렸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 십육 년 만에 열린 기능대회 현장과 함께 우승자의 인터뷰도 마련했으니까요.
음,
함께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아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음,
예, 안녕하세요. 문 좀, 문 좀 머리를 참 잘 깎아요.
음,
<laughs>
음, 음,
저쪽 안쪽,
음,
저쪽 먼저 먼저. 우리 실장님은 또 자기 얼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예.
음,
제가 나오네, 제가 나와. 잘, 잘났네, 저는. <laughs> 저게 바로 저 좌측 화면에 보면 바버티비라고 우리 이용사회가 최초로 이제 직능단체 이백육십이 개 단체 중에서 자체적인 티비 방송국을 갖게 되는 어, 장면입니다.
음, 음. 잘 안 먹어.
어, 새로울 거예요. 깜짝 놀랐죠?
아유, 참 좋네요. 많이 시작을 보겠습니다.
이거 바버티비가 이제 정상적인 궤도에 올라서면은 어, 각 지역에 있는 이발소 티비를 통해서 그 지역의 상권에 있는 광고를 직접 우리가 할 수가 있고, 어, 또 그런 시스템을 좀
음, 음. 광명에 사셔? 음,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 사단법인 한국 이용사의 에, 바버티비 방송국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음,
이십일 세기는 사회 전 분야의 인터넷 디지털 시대입니다.
음. 그렇지.
오늘 출범하는 사단법인 한국 이용사의 바버티비가 저 김선희 중앙회장과 임직원 여러분의 개척자 정신으로 사명감을 갖고 회원 여러분.
음, 음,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시시각각의 정철진입니다. 예, 오늘은 소상공인 기능경진
음.